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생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좌절을 딛고 일어서는 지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마치 폭풍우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피어나는 한 송이 꽃처럼 우리 삶에도 그런 강인함이 숨어 있습니다. 고통은 인간을 강하게 만든다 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단순히 고통을 겪는다고 강해지는 걸까요? 아닙니다. 고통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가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좌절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마치 먹구름처럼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고 절망감에 휩싸이게 만들죠. 하지만 이 먹구름 뒤에는 언제나 찬란한 태양이 숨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넘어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일어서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다. 이 말처럼 좌절 앞에서 주저앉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용기가 중요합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 실패는 성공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좌절을 기회로 바꿀 수 있을까요? 먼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져야 합니다. 슬픔, 분노, 좌절감 모든 감정을 인정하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해야 합니다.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둠 속에서 별을 보라는 말처럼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작은 가능성에도 집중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삶에 찾아온 좌절이 있다면 그것을 기회 삼아 더욱 강해지세요. 당신 안에는 무한한 잠재력이 있으며 당신은 무엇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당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감사합니다.